지금 비행기 탔는데 취소됐습니다.
와, 어떡해.
와, 여기 시위대 때문에 쿠스코에 못 간다는 것 같은데, 와, 미쳤다 이거. 아, 그거를 왜 다 타고 알려줘? 아니, 공항에 뭔 일이 있길래 비행기가 못 가? 아, 야방에 뭐 하는 거야 지금?
와, 뭐야.
여기 대통령이 탄핵이 됐는데 탄핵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길을 다 막고 있어요 지금. 왜 하필 우리 탈 때 이러는 거야? 아,
오늘 풀고 간 사람이 있어.
그러니까 아침에 갔으면 됐는데 왜 밤에 예약을 해가지고 이거. 진짜 내리네. 다시 간다고 할 줄 알았는데. 비행기 탔다가 앉았다 바로 나갑니다.